하늘나라에서 딸을 만나기 위해서 내려온 엄마 박복자와
엄마가 살던 시골 집으로 내려온 딸의 이야기를 다룬
힐링 판타지
영화입니다.
일종의 약간의 판타지인데
하늘나라에서 엄마가 3일 동안 휴가를 내려와서 말도 못 걸고 터치도 안 됩니다라고 했는데 아무 말도 전할 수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진심을 전할 수 있을까?
기획 자체가 너무 새로웠고 저도 가끔 그 얘기를 하거든요. 엄마가 영화처럼 휴가가 있다면 나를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다.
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좋아할 수 있는 작품일 것 같았고 선생님이 갖고 있는 어떤 에너지, 그냥 눈에서 서사가 다 완성되는 것 같은 역시는 역시구나라는 생각을 들게 했어요.
제가 신민아 배우를 되게 좋아했어요. 그래서 이번에 같이 작업을 하게 돼서 굉장히 좋아했고
딸의 감정을 대표하는 모습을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.
상상 속에 있는 저승사자나 그런 캐릭터가 아니고 평범한 여행사 직원 같은 모습으로 김해숙 선생님하고 케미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연기에 임했었습니다.
속 얘기까지 다 할 수 있는, 없어서는 안 될 밝고 활발한 친구고 민아 씨 눈빛만 봐도 알 수 있는, 그래서 너무 편하고 좋았어요.
왠지 시나리오를 읽을 때부터 저한테는 그 백반집 이미지가 있었거든요. 약간 가건물처럼 나온, 이뻐야 되고 앞산을 이렇게 볼 수 있는 마루가 있어야 되고 뭐 그 장소를 진짜 찾기가 힘들었고요. 전국의 경상북도부터 강원도, 충청도, 또 경기도 인근까지 중요한 메인 로케이션이기 때문에
로케이션 장소가 산 골짜기 중간에 위치해서 너무 추웠는데
눈이 진짜 많이 늘었어요. 제가 눈사람을 거기 맨날 와서 매일매일 만들었어요.
겨울왕국에 온 것 같은, 동화 속에 있는 것 같은 아름다운 곳이었어요.
시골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죠.
기억을 빨리 소환해서 우리를 데려갈 수 있는 게 음식이라고 생각해요.
특별한 건 어머님이 해주시던 맛을, 어머님의 사랑을 기억하기 위해서 그 음식을 찾아가는 과정들이 저희 영화의 백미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신민아 씨가 거의 대부분 직접 했고
진주도 열심히 배우는 거잖아요. 여유 있게 생각을 하면서 노력했어요. 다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어서.
만두가 너무 맛있어가지고요. 거기 있는 만두를 제가 다 먹어가지고 진짜 맛있었어요. 사랑하는 사람들을 떠올릴 수 있고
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.
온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영화
많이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